자, 그럼 탱고의 피봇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탱고의 피봇은 우리가 어떻게 추는지 잘 알고 있다면 굉장히 쉽고 강렬한 인상을 줄수 있는데요. 여성과 남성 사이에 정확한 포지션이 중요합니다. 서로 오른쪽 앞에 서서 각자의 정확한 스페이스를 만들고 어깨에서부터 힙까지 상하체가 연결되어서 체중이 왼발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피봇에서 한 번만 파워를 내야 하는데요. 우리가 왼발로 뒤로 갈때 파워를 내야 합니다. 제가 왼발 뒤로 갈때 파워를 내고, 그리고 오른발로 이동하면서 다시 제가 왼발로 이동할 때 파워를 내고, 오른발로 갈 때는, 레이디의 파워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제가 앞으로 갈 때는 차분하게 가고, 그때 로레인이 체중으로 저를 당길 수 있도록 하는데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체중으로 당겨야 하고, 근육으로 당기는 것도 아니고, 몸으로 당기는 것도 아니고, 팔로 당겨서도 안 되고, 체중으로 당겨야 합니다. 서로의 체중으로 인해서 서로 당겨지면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자, 우리가 PP 상태에서 시작할 텐데요. 상체에서 힙까지는 움직이지 않고 다리가 뻗어 나가면서 웍하고 회전합니다. 뒤를 본 상태로 닫혀있는 상태가 되면 여기서 다리가 이동하고 여기서 저는 오른발 체중으로 이동하면서 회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저는 저의 스페이스에 있고 로레는 로레네 스페이스에 정확히 서 있습니다. 바디의 커넥션이 바뀌지 않았고, 회전을 덜 하지도, 더 많이 하지도 않고, 포지션을 그대로 유지하였습니다. 저는 수직으로 서있고, 어깨와 엉덩이가 연결되어 있고, 정확한 각도를 만들어서 여성이 여성의 자세를 만들 수 있도록 포지션을 잡아주었습니다. 이제 체중에 의해서 당기면서 피봇을 만들어주고, 이때 런지를 하게 되는데요. 로레인이 힙과 몸을 왼발 위로 옮겨가고, 그때 저는 로레인에게 쉐입을 만들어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저는 제가 이렇게 바로 런지 스텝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제 다리가 로레인 밑에 있고, 저는 쉐이핑을 만들어줍니다. 뒤로 가면서 다리만 사용하고, 그리고 나서 로테이션 하는데요. 저는 몸을 스퀘어 상태, 각을 유지하고, 그대로 서 있고, 로레인에게 로테이션 할수 있도록 하고, 크로스 후에, 샷세 스텝을 하고 스페니쉬 드래그를 할 텐데요. 지난번에 설명한 것처럼 다리로 레이디를 리드해서 여성이 끝까지 와서 체중이 바뀔 수 있도록 하고 후에 같이 헤드톤을 합니다. 네, 그럼 여성 스텝을 설명할 텐데요. 프로메나드에서 아웃사이드 스핀 피피봇 그리고 라이트 런지까지 레이디의 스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루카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포지션을 잘 지켜야 한다는 설명을 했었는데요. 서로 로테이션을 하고 체중을 이용해서 돌기 위해서는 포지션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여성분들이 어떻게 포지션을 만들고 지켜서 동작을 할수 있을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P에서 시작할 텐데요. 우리는 남성분들이 제 앞에 와서 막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성분이 제 앞을 지나가게 하고, 이때 제 머리는 왼쪽으로 바꾸게 됩니다. 제 다리는 체중이 실려서 앞으로 나가 있고, 머리는 밖에 그대로 왼쪽에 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발과 다리가 앞으로 나가고, 이때 저는 제 머리가 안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제가 남성을 압도하게 돼서 남성을 밀게 됩니다. 그래서 머리는 그대로 두고, 다리가 계속 따라가서 포지션을 만드는데요. 여기서 저는 이 자리에 머무르듯이 있지만 제 몸이 로테이션 하면서 루카가 제 주위를 도는 방향대로 계속 따라갑니다. 그리고 발이 안으로 들어가고요. 계속해서 저는 제 체중을 이용할 준비를 하다가 오른발에서 왼발로 체중을 옮기고 머리만 플릭하게 되는데요. 제몸 전체 체중과 머리가 함께 이렇게 당겨지는 것이 아니라, 체중을 오른발에서 왼발로 옮기고 나서, 머리만 나중에 살짝 플릭해서 쳐주고, 그리고 록을 한 후에, 체중은 두 발에 안정적으로 서고, 머리는 오른쪽으로 돌아와서, 계속해서, 클로즈드 포지션으로 샷세를 하고, 제가 이때 오른발에서 왼발 체중으로 옮겼는데 왼발 밸런스에 저 스스로의 밸런스를 확실하게 잡아주고요. 이제 스페니쉬 드래그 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몸이 이동하면서 머리를 플릭 해주시고 천천히 남자와 속도를 맞춰서 헤드턴을 해줍니다. a v and slow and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slow and slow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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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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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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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slow